제 개인 최애곡은 예, We Are Young이었습니다. 네.
아, 저랑 안 맞으시네요.
네. 아, 우리 퍼포먼스 팀 무대 너무너무 잘 봤습니다.
네. 너무 화려한 퍼포먼스, 숨막히는 칼군무, 멋진 무대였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아, 정말 그 카리스마와 멋진 퍼포먼스로 눈에 띄었던 예비돌이 한 분 있어서 네, 그분께 마이크를 넘겨드리기 전에 일단 한 분씩 네, 본인 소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퍼포먼스 팀 단체 인사하고 개별 인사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한 분씩 다 네, 받아주시고요. 자, 자리에 네, 각자 자기 자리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일하게 아직까지 탈락자가 없는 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원이 많습니다. 씩씩하게 큰 목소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퍼포먼스 팀 둘, 셋!
We are 퍼포먼스 팀 예!
네, 좋습니다. 자, 우리 한 분씩 본인 소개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팀에서 시작을 맡은 이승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아. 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팀의 코나란 프린스 준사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 이름처럼 송병희처럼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해드릴 송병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우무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코스케입니다.
고스케릿. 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팀의 에리입니다.
에디.
안녕하세요. 저는 태국에서 온 손혜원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홍콩에서 온 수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크하고 귀여운 중이 이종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팀 맏형 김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시환 예비돌.
안녕하세요. 퍼포먼스 팀의 매력쟁이 박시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실한 재능의 원천 송재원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어, 갑자기 삼행시. 네. 자, 인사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전 대구에서 온 손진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손진아 예비돌.
강민이 일리와 너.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즐기고 싶은 김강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춤출 때 가장 자신 있고 웃음이 많은 찬빈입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다면 한 남자 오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퍼포먼스 팀 반전 매력의 소유자 정원범입니다.
네, 자, 우리 정원모 예비돌.
네, 안녕하세요. 진영 여러분들이 퍼포먼스 신 그리고 귀여운 크리스천입니다.
네, 크리스티안 예비돌.
안녕하세요. 전 도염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전도염 예비돌까지 우리 퍼포먼스의 모든 예비돌들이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는데요. 우리 이승환 예비돌. 이승환 예비돌?
네.
네. 얼마 전에 본인이 too much talker, 아, talker라고 공개를 하셨었잖아요.
네.
네. 자, 우리 too much talker니까 오늘 우리 예비돌들을 보러 와주신 서포터즈님들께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여러분, 오늘 많이 추우시죠? 오늘 가장 추운 날이라는데 이렇게 많이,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희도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저희, 저희의 열정이 좀 느껴지셨나요?
그럼요. 네.
오늘 저희 팀뿐만 아니라 보컬팀도 랩팀도 열심히 했으니까 어, 더 많이 즐기다 가주시고 정말 와주신 모든 서포터즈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게 멘트가 끝날 듯 하면서 안 끝나고
사랑합니다.
어, <laughs> 그렇죠.
끝날 듯 하면서 안 끝나네요.
좀 그렇죠.
네, Too Much Talker가 왜 뜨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더 많은 모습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얼마 전 언더나인틴 예비돌 최초로 현수막이 걸린 예비돌 있다고 해요. 네, 바로 전도염 예비돌인데요.
오. 네.
어, 전도염 예비돌은 현수막이 걸린 사실을 알고 계세요?
네. 아, 네, 저 봤습니다.
아, 네, 저도 사진을 통해서 봤는데 우리 현수막까지 걸린 매력쟁이 우리 전도염 예비돌은 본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 어, 제 매력, 제 입으로 말하기엔 좀 그렇지만, <laughs> 어, 귀여울 땐 귀엽고, 카리스마 있을 땐 카리스마 있는 그런,
지금 사진 찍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매력을 사진에 담을 수 있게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우리 전도염 예비돌만 네, 가보겠습니다.
아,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리액션을.
네. 네, 잘 봤습니다.
네.
네, 그리고 퍼포먼스 예비돌 중에 또 애교가 가득한 예비돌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바로바로 김시현 예비돌. <laughs> 네.
네.
네, 서포터즈님들께 트레이드 마크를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토끼 포즈, 토끼 포즈. 네.
마이크가 안 나오나 봐요.
네네. 옆, 옆에서 전달을 좀 네,
옆에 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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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포즈를 했는데 프로필에 저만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네네. 토끼.
아, 귀여워.
<laughs> 아, 너무 짧았다. 다시 볼까봐.
아, 너무 짧았어, 짧았어요.
네, 하나, 둘, 셋.
우리 선배님 보고 싶대요. 어, 우리 김시현 예비돌 오늘 염색까지 하고, 하고 와가지고 더 토끼 같았어요.
네.
좋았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어, 외국인 예비돌들의 한글 선생님을 맡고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우리 김준서 예비돌. 네. 어, 지금 한글 선생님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최근에 우리 외국인 예비돌들에게는 어떤 단어들을 가르쳐 주셨는지 거기에 대한 에피소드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어,
제가 사실 저도 한국어를 잘 못하는데 <laughs> 저도 못 <laughs> 제가 민영한테 좀 많이 알려주는 편인데 민영이 한국어가 많이 늘어서 제가 사투리도 가르쳐줬어요.
아, 잘하시는데요. 네. 네. 아, 사투리요?
네.
어떤 사투리였어요?
사투리 플리즈.
바쁘나.
<laughs> 방금
어우, 되게 센스 있는 선생님인 것 같은데요?
옷 다시
그,
네. <laughs>
옷 다시게 입으다. 뭘 옷 다시게 입으다.
아, 어, 다시 게임으로. 우리, 우리 고모님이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우리 민예비돌, 어, 아주 네, 독특한 한국어를 사투리로 그걸로 준서 예비돌이 알려줬습니다.
네. 어, 훌륭한 선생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김준서 예비돌은 고민 상담소에서 침대와의 사랑을 고백하기도 했는데요.
대단합니다. 네.
어, 사랑을 담은 퍼포먼스 가능한가요?
어, 간단하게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자, 사랑을 담은 퍼포먼스 가운데로 네, 자리해 주시고요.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해주죠, 잘해주죠.
갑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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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 팔.
화이팅!
아이고, 아, 우와.
어이구.
아이고, 우리 준서 예비돌 밥 못나? 네.
맛있게 입어라.
옷 다 쉽게 입고 다녀요. 알겠죠? 네. 자, 아주 크리에이티브한 예비돌 같게 즉흥적인 안무 잘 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비돌 중에 리틀 빅뱅으로 활동했던 예비돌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신찬빈 예비돌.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이 자리에서 스트리트 댄스를 한번 네, 저희가 좀 볼 수 있을지 부탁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어, 네, 프리스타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리스타일로? 어, 진짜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날씨가 추운 만큼 많은 분들에게 네, 자, 따뜻함을 줄 수 있는 우리 신찬빈 예비돌의 스트리트 댄스 즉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와! 와! 예!
어, 이거 멋있어, 프리스타일 댄스 맞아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어, 역시 우리 언더나인틴의 전면에 나서야 되는 퍼포먼스 팀입니다. 네, 잘하네요.
네, 아, 퍼포먼스 예비돌도 너무 많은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박시영 예비돌. 네, 아우, 이십 초 피알 영상을 통해서 치킨 매니아임을 고백하면서 치킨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아,
어, 혹시 또 업그레이드된 치킨 퍼포먼스가 있을까요?
아, 네, 있습니다.
있어요? 네, 그럼 가운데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한번 보여주시죠.
음, 치킨. 음, 양념치킨. 정말 맛있어요.
<laughs>
와우. 아, 이거 치킨
어, 네, 오늘 저녁에 박시영 예비돌 이불킥 하겠는데요.
너무 귀여워, 귀여웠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귀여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긴 시간 동안 많은 분들께서 지금 함께 해주고 계시는데요. 어, 이번에는 우리 또 김시현 예비돌, 김시현 예비돌, 네, 오늘 우리 서포터즈님들이 굉장히 많이 잘해주셨습니다.
네.
네, 한마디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오늘 너무 추운데 이렇게 플래카드 들어주시느라 손도 시릴 텐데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저희 퍼포먼스 팀 앞으로 더 열심히 할 테니까 저희 퍼포먼스 팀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퍼포먼스 팀, 어, 이제 다 같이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자, 단체 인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위아! 퍼포먼스 이에요.
스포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아, 이제, 이제 세 팀 모두 모두 무대를 만나봤는데, 아, 정말 좋은 무대 많이 만난 것 같아서 저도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네, 자, 오늘 이렇게 활기찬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었던 우리 퍼포먼스 팀, 네, 자, 마이크 전달해 주시고 잠깐 대기실로 내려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퍼포먼스 팀 안녕. 천천히, 네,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안녕.
네, 우리 희연 씨 이쪽으로 오시죠. <laughs> 네, 우리 희연 씨 안 추우세요? 많이 춥죠?
어, 저는 춥지 않습니다.
네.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네.
네, 이렇게 또 추운 날씨에 많은 분들 와주셨고, 우리 또 희연 씨도 우리 후배들을 또 응원해주기 위해서 오늘 이렇게 엠씨를 해주고 계시는데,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네, 무엇보다 열기가 너무 뜨거워서, 어, 좀 더운 것 같아요.
진짜 시작 전만 해도 아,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네, 진짜 많은 우리 서포터즈님들 덕분에 오늘 또 행사를 잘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너무 핫합니다. 네.
자, 그래서.